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방금 전에 점토 소개 그것 좀 찍고 바로 하는 거예요. 제가 오늘은 이거 작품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건 뜯다가 잘못 뜯겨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. 약간 보기는 싫지만 그래도 넘어갈게요. 이렇게 작품 소개 어머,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요. 작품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그래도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 통은 다이소에서 천오백 원 주고 샀고요. 네, 이제부터 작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커피잔이 있는데요. 이렇게 커피가 안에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초창기 때 만든, 엄청나게 초창기 때 만든 식빵이고요. 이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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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처음에 샀을 때 첫 작품이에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얘는 허니버터칩인데요. 잠시만, 여기 얘 그릇에서 떨어져가지고 이거든요. 그릇에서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그릇에서 떨어져가지고요. 여기 지금 너무 꽉 찼어요. 이렇게 방송 중에 안 하게, 하지 않는 거 해서 죄송합니다. 원래는 이렇게 있었어요. 네, 허니버터칩 파슬리 가루까지 잘 표현해 있고요. 그 다음 마시멜로 이렇게 핑크, 노랑, 파랑 색깔별로 됐고요. 그 다음 생크림 과일 케이크이고요.
이렇게 나왔어요, 토핑들은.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케이크, 딸기 생크림 케이크이고요. 이것도 어머, 이것도 초창기 때 만든 거예요. 초창기 때 친구 집에서. 음. 그리고 얘네들은 젤리인데요. 얘는 잘된 작품이긴 한데 초창기 때 만들었어요. 이렇게 약간 토핑이 보이죠? 그리고 얘는 두 번째로 만든 거. 이건 음, 이건 중반기, 중간에 만든 작품이에요. 이거 노란 색깔 가루 같은 거는 파스텔 가루가 다 안 섞여가지고 그런 거고요. 그리고 얘가 제일 최근에 된 건데 제일, 제일 잘 된 거예요. 약간 여기 너무 들어가가지고 음 그런데 그래도 이게 최고 잘 된 작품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물컵이고요. 색연필 뚜껑에다가 색연필 뚜껑을 갈아가지고 레진만 섞어서 넣었어요. 여기는 그냥 음, 거의 디아이와이로 만든 거고요. 뭐 따로 제가 어떻게 분류해서 넣은 건 없어요. 그냥 디아이와이로 만든 게 조금 많아요. 이건 돼지 등갈비인데요. 화면상으로 색, 아, 실제상이랑 화면상으로 약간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딱딱한 소리만큼 유광 바니쉬 발랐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미끄러워가지고. 그리고 얘도 레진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소리 들려요. 그리고 이런 젤리들도 이렇게 소리 들리고요. 다음 거 소개해볼게요. 얘는 제가 처음은 진짜 잘 만들었었는데 토핑이 중간중간에 빠지다 보니까 점점 못 만들었어요. 이 타르트판도 제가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야채 타르트고요.
그 다음 얘는 디아이와이로 받은 우유에 탄 시리얼 디아이와이, 디아이와이로 만들었고요. 이렇게 레진이랑 시리얼 토핑을 섞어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약간 내가 너무, 제가 너무 쑤셔 넣어서 그릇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. 이건 사과마탕. 이것도 디아이와이로 만들었고요. 마찬가지로 레진으로 만들었습니다. 얘는 제가 초창기 때 만든 떡볶이고요. 아니, 레진 처음에 샀을 때 떡볶이에요. 얘도 레진 섞어 넣었고요. 얘는 링콘님, 링콘 유튜브의 디아이와이, 링콘 유튜브님의 디아이와이로 만든 이거 뭐지? 딸기 블루베리 디아이와이고요. 얘는 제가 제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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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처음에 초창기 때 만든 파이예요. 레진 있고요. 얘는 진짜 제가 디아이와이로 만든 핫도그고요. 그리고 얘는 제가 디아이와이로 만든 카레. 근데 야채들이 좀 레진에 의해 점점 가라앉아가지고 약간 야채가 안 보이는 정도예요. 레진 썼고요. 그릇은 데코돌 그릇이에요. 이거는 아몬드 허니브레드고요. 이거는 디아이와이로 받은 된장국 디아이와이. 이렇게 소리 나고요. 그리고 얘는 제가 만든 와인잔이고요. 와인이에요. 얘는 엄청 잘 만들었었는데 토핑이 계속 빠져가지고. 얘는 제가 만든 타르트고요. 생과일 타르트. 이렇게 일 층은 다 소개했고요. 이제 이 층 가볼게요. 이거는 와플, 생과일 와플이고요. 이렇게 이거 그 초콜릿 소스까지 제가 다 데코했어요. 이건 제가 초창기 때 만든 무스 케이크, 레몬 무스 케이크.
그리고 얘는 디아이와이로 받은 병뚜껑 도시락. 이거는 일반 음료수 병뚜껑이고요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레진이 이쪽으로 갈까봐 이렇게 나무 젓가락을 부숴가지고 여기 가-, 칸막이를 했고요. 깡통 떡볶이 제가 아이디어 낸 거고요. 출처는 저입니다. 레진 사용이고요. 여기는 이번에 최근에 만든 식빵. 얘랑 차원이 다르죠. 이렇게 있고요. 제가 분류를 해놨어요. 그릇으로. 여기는 직접 만든 그릇, 여기는 병뚜, 그냥 병으로 된 그릇, 그 다음 여기는 새, 산 그릇, 플라스틱 그릇, 그리고 여기는 레진 그릇, 그리고 여기는 그냥 안 쓰는 일반 천정 그릇 하고 물풀 그릇. 네, 일단 식빵 속에 했고요. 어머야. 그다음 최근에 만든 와플. 실제로 보면 이거 좀 진해요, 색깔이. 그리고 초코칩 쿠키랑 이게 뭐였지? 바게트빵. 그리고 푸딩. 저는 이건 제 집, 저희 집에서 안 만들고 다른 친구 집에서 만들었고요. 이건 초창기 때 만든 와-, 와플. 약간 이거 색깔이 잘 나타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초창기, 아니 중반기 때 만든 샐러드. 레진 쌌고요. 이렇게 제 작품이고요. 이렇게 제 작품 소개였고요. 네, 이제 앞으로 더 좋은 작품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. 빠이.